서산의 힐링여행 4성급 베니키아 호텔 봄맞이 호캉스를 다녀왔어요. 바로 시작합니다. 하망 하망 하망. 오전 11시 서산 가는 길에 삽교호 유원지로 가는 길. 날씨가 분명 봄인데 눈도 오고 바람도 엄청 불더라고요. 삽교호 도착 후 어시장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주말이라 꽤 사람이 많았던 어시장. 유원지 앞에서 다 큰 두 딸과 풍선 터뜨리기도 하고 공 던지기도 하고 오랜만에 내 식구 어린아이처럼 즐겼답니다. 유원지 왔으니 추워도 타봐야 하는 바이킹. 아이들과 마주보며 신나게 즐겼어요. 점심은 무제한 조개구이로 배 빵빵하게 채웠답니다. 오랜만에 먹는 조개구이라 진짜 폭풍 흡입한 것 같아요. 오락실도 즐겨주고 최종 목적지 호캉스를 위해 서산으로 고고! 저희 가족을 초대해주신 서산 베니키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4성급 호텔, 문화도시 서산에서 호캉스 체크인 완료! 주차장도 넓었는데 로비도 고급지게 넓더라고요. 다양한 규모의 연화장이 있어서 돌잔치나 웨딩, 비즈니스 행사 등등 다양하게 진행되고 있던 서산 베니키아 호텔. 스카이라운지 바부터 뷔페, 레스토랑, 베이커리까지 평도 좋고 봄맞이 다양한 프로모션도 행사하고 있어요. 체크인하러 들어가는 길 보게 된 포토존 이벤트. 저희도 사진 찍고 선물 받았답니다.
아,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기분 좋게 숙박하겠습니다.
객실 룸타임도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4인 가족인 저희 가족은 패밀리 스위트룸으로 12층. 패밀리 스위트룸, 넓고 고층에 위치해 있어 개방감도 정말 좋았답니다. 날씨도 추웠던 날, 타 객실은 카펫 바닥이지만 스위트룸은 온돌 객실이라 정말 따끈하고 너무 좋았어요. 4인 가족 가운도 비치되어 있고 금고도 확인.
옷장하고.
또 다른 방 안에도 침대가 무려 2개 더. TV까지 상당히 넓더라고요. 뷰도 좋고 무엇보다 햇살이 잘 들어와서 좋았답니다. 다양한 음료와 스낵들도 비치되어 있던 객실. 화장실도 깔끔하고 넓은 편이었어요. 월풀 욕조까지. 사용 못하고 온 게 정말 살짝 아쉽더라고요. 샴푸, 컨디셔너, 바디워시까지 비치되어 있으나 치약 칫솔은 꼭 챙기세요. 일회용품은 환경보호 정책으로 미제공되고 있답니다. 호텔 앞 2분 거리 내 편의점도 있으니 참고하심 좋을 것 같아요. 테이블엔 베니키아 호텔 안내 책자와 서산 관광 안내 팜플렛도 담겨 있답니다.
읍성. 오야. 해미읍성도 가깝다. 해미읍성 한번 갔다 와도 좋을 것 같긴 하고.
당연히 객실마다 와이파이는 빵빵했답니다. 저희는 체크인하면서 본 딸기빙수 먹으러 1층 더 넥스트 크런치 카페로 go go. 여기는 더 넥스트 크런치 베이커리 카페랍니다. 캐나다산 밀가루, 뉴질랜드 버터 등 프리미엄 재료로 만든 다양한 빵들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제철 과일이 듬뿍 올라간 케이크가 눈에 확 들어왔어요. 싱싱한 야채 가득한 샌드위치도 있었지만 제철 딸기와 특제 비법의 딸기 빙수로 선택했답니다.
입니다. 네.
야, 이거 얼굴 같아. 어?
눈, 코. 이 코는 이렇게 지어져 있어요. <laughs>
딸기 우유처럼 폭신한 빙수. 진짜 요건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 빵이랑 딸기 빙수 야무지게 먹고 근처 서산 동부시장 구경도 하고 호텔 들어오는 길에 중심상가 쪽 오락실에서 자동차 게임과 사격도 하고 오랜만에 온 가족이 노래방도 가고 노래 부르며 신나게 소화시켰답니다. 어두워지고 들어온 베니키아 호텔. 저희는 바로 스카이 라운지 바로 올라갔어요. 베니키아 호텔 내에 있는 더문 스카이 라운지 레스토랑 and 바랍니다. 분위기도 좋고 중식 및 런치 코스, 양식 코스 등 다양한 음식을 함께 즐길 수 있더라고요. 라운지바 분위기가 엄청 고급스러웠어요. 식전빵 한가득 따뜻하고 맛있었답니다. 아이들과 저는 중식, 짬뽕을 주문했는데 완전 해물폭탄에 푸짐했답니다. 한 그릇 뚝딱 하는 아이들인데 양도 엄청나다고 하더라고요. 분위기도 좋은 레스토랑에서 중식과 양식을 함께 먹을 수 있다는 것도 매력적인 것 같아요. 하망이 아빠는 랍스타와 스테이크가 함께 나오는 메뉴로 주문. 더문 레스토랑 분위기도 좋은데 맛까지 완벽한 호캉스의 정점을 찍어주더라고요. 들어갈 때 못 봤는데 나올 때 보니 무제한 와인데이까지 실속 있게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행사도 있었답니다. 음식 맛이 좋아서 그런지 다음날 조식도 엄청 기대되던 베니키아 호텔. 푹 자고 일어나는 아침. 지하 1층의 피트니스 센터로 운동하러 나왔답니다. 투숙객은 사우나 할인 혜택도 있고 아이들을 위한 키즈룸까지 시설도 정말 좋았어요. 이른 아침 6시부터 밤 10시까지 사용 가능한 피트니스 센터. 룸키로 체크하고 입장. 운동기구들이 진짜 관리가 잘 돼서 온통 새것 같은 분위기. 열심히 땀 빼고 조식 흡입하러 갑니다. 서산 베니키아 호텔은 디너 뷔페로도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다음에는 꼭 디너 뷔페를 먹어야겠어요. 싱싱한 seafood가 한 가득이라고 하더라고요. 조식도 타 호텔에 비해 푸짐했답니다. 해장국부터 아메리칸 메뉴들까지. 아침 먹는 스타일이 아닌데 두 접시나 맛있게 먹게 된 조식. 심지어 아이들이 좋아하는 즉석 쌀국수까지 배불리 먹고 후식까지 야무지게 흡입했답니다. 배부르고 편안하게 보낸 주말. 서산 베니키아에서 호캉스 지대로 누렸죠? 아쉬운 퇴실을 하며 저희는 해미읍성 구경하러 갔답니다. 저희가 방문한 시기는 4월 초라 바람도 강했는데 서산 여행 지금 가시면 날씨도 좋고 꽃도 피고 더 좋을 것 같아요. 경기도에서 멀지 않아 이동도 좋고 서산에 구경할 곳도 많아 좋았던 봄나들이. 골목시장 맛집도 모여있는 서산 베니키아 호텔에서 호캉스도 즐기고 가족들과 여행하기 딱 좋은 요즘 완전 추천합니다. 하망.